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
왔어. 왔어? 왔어, 왔어, 왔어.
튀겨? 비오면 튀겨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카진의 생일 축하합니다.
그러면 돼?
네, 불어요.
몇 개야 이거? 하나, 둘,
서른두 개입니다.
일단 앉으세요.
뭐야?
앉으세요.
뭐야?
원샷.
아이고. 뭐 이런 거 봐, 보면서 울어야 되는 거야?
빨리 오세요. 네, 울어야 돼요.
아, 너무 이상한데?
아!
눈물 짜기.
얘 좀 이렇게 길게 써줘야지. 아, 이렇게 짧어. 대필자는 뭐야? 아, 고맙다.
오빠 마음에 들어 하셨으면 좋겠어요.
이거 뭐야?
뜯어보세요.
인정? 인정.
아, 아, 아.
제대로
나 또 흥분하게 만드네? 이건 또 뭐야?
열심히 포장했어요. 일단 뜯어보세요.
어, 포, 포장지도 이쁜 걸로 골랐어요. 형한테 어울리는.
하트, 하트.
나랑 안 어울리는데?
너랑 도피 오빠랑 렐레몬이랑
누가 샀어? 오!
초딩이야, 초딩.
딱 오빠랑 어울릴 만한 거 사왔어요.
저 뒤에도 많아. 조립해야 돼.
오빠가 알아서 조립하셔야 합니다.
어디 봐. 야, 고맙다.
미역국
원샷 하시면 돼요.
원샷 하시면 이제
한 모금이라도 좀.
마셔, 마셔, 마셔.
우리 이대로
소감과 올해 목표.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성장을 할 것인가?
앞으로 뭐 목표가 뭐가 있나? 다 잘 되는 거지. 그거면 돼. 차 옮기고 해외 진출. 나는 내 목표는 칠십오 킬로그램를 찍는 게 목표야. 너무 많죠, 사실. 감사합니다.